계획한 대로 최대한 이루어낼 수 있는, 솔직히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데, 그래서 소소하지만 약 10년간 다이어리를 작성을 했었던, 그리고 제작자로서 어떻게 계획을 하면 조금 더 좋을지 얕게 실천을 하게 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ife designer 제제입니다. 이 영상이 2024년도에 업로드를 하는 첫 long-form 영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영상을 올릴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한 해를 잘 보내기 위해서 계획을 하시고 또 다이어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계획한 대로 최대한 이루어낼 수 있는 다이어리 작성법을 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저도 계획한 대로 모든 걸 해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떻게 계획하는지에 따라서 한 해를 되돌아봤을 때 많은 것들이 바뀌어 있다는 걸 매년 다이어리를 쓰면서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소하지만 약 10년간 다이어리를 작성을 했었던, 그리고 제작자로서 어떻게 계획을 하면 조금 더 좋을지 나름의 팁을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한 해가 바뀌면서 뭔가 거창한 계획들, 그리고 많은 계획들을 세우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거창한 계획은 솔직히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데, 이제 신년 계획을 딱 짤 때 설레는 마음에 이것도 적고 저것도 적고 이렇게 계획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정말 많은 계획들이 세워지게 되고, 이 계획을 짜는 거에 힘을 너무 많이 빼게 되면 부담감 때문에 못하는 경우들도 많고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촉박한, 그래서 아주 얕게 실천을 하게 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슈퍼 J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빡빡한 계획보다는 어느 정도 자율성을 두고 다이어리를 작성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2024년 다이어리도 제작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든 다이어리로 제가 이제 쓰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다이어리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도 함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한 해 계획을 10개 이하로 무조건 정하는 편이고, 비슷한 목표끼리 그룹화도 해보고 우선순위도 정하고 거기에서 불필요한 것들은 줄이고 실천을 하기 위한 구체화하는 것까지 이렇게 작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잠깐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저는 지금 이 업그레이드된 2024년도 다이어리를 쓰고 있고요. 이 다이어리 링크는 밑에 하단에 남겨놓을게요. 이 다이어리가 하이퍼링크를 좀 직관적으로 달아놔서 좀 사용하기가 편하거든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첫 페이지는 달력 페이지를 모아놨어요. 중요한 계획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많은 일정들을 이렇게 체크를 했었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2024년도에 이렇게 기념일 빼고는 적어놓지는 않은 상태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플랜이라는 이 페이지가 있는데요. 여기는 2024년도 리스트라고 해서 한 해 목표를 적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한 해 목표를 달별로 이렇게 나눠서 적을 수 있게끔 칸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이뤄내고 싶은지 여기에 다 쭉 적어요.
저는 이렇게 7가지를 이렇게 작성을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비슷한 것들끼리 그룹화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일에 대한 거는 파란색으로 일단 표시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개인적인 일들은 노란색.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습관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비슷한 것들끼리 한번 묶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분류가 지금 그룹화가 어느 정도 된 거거든요. 이렇게 그룹화를 한번 해보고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는 거예요. 사실 저는 우선순위가 요렇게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일적인 게 먼저 오고 그 다음에 건강, 그 다음에 이거는 자기개발 관련인 거잖아요. 우선순위를 일단 뒤로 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계획을 모두 마치셨으면 필요 없는 것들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아요. 저는 이미 지금 빼놓은 상태라서 지금 준 거거든요. 원래는 한 2개 정도 더 있었는데 이렇게 그룹화를 시켜보신 다음에 이거는 굳이 이번 연도에 필요 없는데 이거는 그냥 내가 이 버킷리스트를 꽉 채우기 위해서 적어야 될 것 같아서 적은 거다 하는 거를 모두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마지막만 남거든요. 재테크는 아무래도 제가 프리랜서다 보니까 미래적으로 불안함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재테크를 넣어놓은 거고 영상 관련은 유튜브 얘랑 관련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기획이나 마케팅은 아무래도 판매에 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연결이 되어 있다고 일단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꼽은 것 중에 딱 3가지만 일단 키워드를 한번 뽑아봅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긴 문구를 이렇게 짧게 하나만 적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는 일단 유튜브 성장, 그 다음에는 개인 사업인 거잖아요. 그 다음에는 자기개발이랑 건강인데 저는 자기개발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이거에 대해서 따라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키워드를 건강을 넣어줬어요. 세 가지는 내가 이번 한 해에 꼭 꼭 이루어내겠다라는 키워드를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조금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좋은데 일단은 이 지원 사업이 3월에 있거든요. 아직 뜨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2월부터 준비를 시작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2월 전에는 정리만 좀 하면 될 것 같거든요. 필요한 것들을. 그 다음에 건강 챙기기는 운동이랑 식습관인데 저는 이거를 필라테스랑 생식 위주의 식단 늘리기, 그 다음에 운동은 필라테스로 하려고 정했어요. 그래서 필라테스는 이미 다니고 있고 이 식단만 조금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계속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거라서 넘어가고 이거는 책으로 자기 개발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영상 편집 관련은 제가 클래스를 끊어볼까? 일단은 고민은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블로도 사용하고 프리미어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프리미어도 이제는 기본 정도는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독학을 좀 열심히 해가지고 근데 조금 더 상위 레벨이라고 해야 되나? 넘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독학으로 무리인가 싶은 마음도 좀 있어서 클래스를 들어보는 게 조금 더 빠르게 습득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체화하는 것까지 적었어요. 그 다음에 연간 목표를 이제 적어볼 건데 여기에서 기간이 확정된 것만 여기에다가 적어줍니다. 일단은 판매 아이템 제작, 그 다음에 지원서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옆에 이렇게 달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아이템 하나를 제가 디자이너님과 컨택을 해서 하나 제작을 해보려고 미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월에 이제 준비 단계를 거칠 것 같고 1, 2월을 준비 기간으로 하고 3월에 오픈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오픈 준비를 하고 이때 오픈. 그 다음에 지원 사업도 3월에 아마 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이거는 2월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준비, 접수 이런 식으로 적어줍니다. 이렇게 그냥 평상시에 하는 것들은 굳이 달로 적어놓지 않아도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 이제 일정들은 내가 스케줄이 생기는 대로 여기다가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 플랜으로 해서 하면은 내가 1월에서 이렇게 적다가도 한 번씩 연 목표를 확인할 때 이렇게 돌아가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삼각형의 세 가지를 적어놨잖아요. 이거는 진짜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계속 눈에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복사를 한 다음에 원하는 곳에 잘 보이게 배치를 먼저 해줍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는 좀 여러 군데다가 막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한 번씩 까먹을 때 아, 이거 세 개는 내가 하기로 했었지 이렇게 되새기면서 조금 더 잘 계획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달 플랜을 적는데 저는 일은 파랑색, 개인 일정은 노랑색, 분홍색은 기념일이랑 행사 같은 것들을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조금 더 분리가 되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같은 날에 있는 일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색깔로 표시를 하기도 하고 좀 중요한 날, 저의 용돈 날 조금 더 잘 보이게끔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위크 플랜으로 넘어가면 일정을 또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세하게 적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위크 일정에서 하루하루의 일정을 적는 거예요. 여기서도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대로 순서대로 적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적어주시고 내가 먼저 해야 되는 것들 순서대로 그 다음에 시간을 보고 오전, 오후 이렇게 나누셔도 되고 여기 지금 위크 플랜에서도 이렇게 일정을 적고 우선순위를 먼저 나열을 한 다음에 시간대에 맞게 이렇게 또 정리를 해놓습니다. 그러면 일정을 할 때 급한 것들을 먼저 쳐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하루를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이 일정에 대한 피드백을 여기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요 밑에 오늘의 일정에 대한 피드백을 적는 거예요. 그러면 일정에 대한 피드백을 보면서 다음 계획을 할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일을 순서를 정할 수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일기를 적어보려고 했는데 저는 사실 일기를 잘 적지 않는 스타일이라 사진 일기로 정했어요. 4칸 속지를 불러와서 이렇게 날짜를 적고 사진 그다음에 간단한 일기같이 적어보려고 이렇게 속지를 해놨습니다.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목록에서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면 2주에 대한 일기를 적었을 때는 여기다가 놔두면 되고, 내가 2주에는 일기를 하나 적었다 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다음 주로 들고 와서 다음 주 일기를 여기다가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속지 중에 이 4칸짜리를 제일 많이 쓰는데, 아이디어가 그때그때 떠오르거나 회의를 하거나 할 때 다이어리에 다 같이 있어야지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4칸에서 여기는 뭐 유튜브 아이디어 정리, 여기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알아볼 사업건, 그 다음에 사업 아이템에 대한 아이디어가 났을 때 이렇게 그때그때 정리를 해주는 편이고, 미팅을 했을 때 회의 내용 같은 거를 짧게 낙서식으로 전 적는 게 정리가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유롭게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학생 때는 학교의 그 수업에 대한 플랜이나 다이어리를 적었고, 그 다음에 직장인이 되니까 일에 대한 것만 다이어리에 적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랜서가 되고는 이제 나에 대한 계획을 제대로 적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일에 대한 계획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일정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적고 이뤄내보자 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서 다이어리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서 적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니까 조금 더 실천하기 쉬웠다라는 개인적인 팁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1년 전쯤에 올린 글을 보니까 그때 딱 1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이더라고요. 빠르진 않더라도 천천히 오래가는 채널이 되길 바래본다고 글을 적었었는데, 이번 2024년도에 6000명까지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초반 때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고 많은 응원의 댓글을 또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댓글 하나하나 보면서 제가 이때까지 채널을 유지를 해올 수 있었던 이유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